자, 페이지 백구십일 쪽 보도록 할게요. 삼각기둥인데 삼각기둥에서 겉넓이 구하라고 했어. 겉넓이라는 게 뭐냐면 이 모든 이 입체도형을 펼쳐놨을 때 전개도에서 여기 있는 모든 평면도형의 넓이를 합한 게 겉넓이야. 얘를 이렇게 해서 펼쳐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펼쳐지는데 보니까 두 개의 삼각형과 세 개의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잖아. 그래서 여기 있는 넓이들을 각각 다 더하면은 겉넓이라고 합니다. 여기의 길이는 팔이 되고 여기는 십이 되겠고 높이니까 십육이 되겠지. 자, 그러면은 겉넓이 구하는 공식은 밑넓이가 일단 이 부분을 밑넓이라고 해. 밑넓이가 요, 요 부분인데 밑넓이가 두 개 있지. 그래서 이 밑넓이라는 것은 이 삼각형의 넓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팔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는. 계산하면은 몇이 되는 거예요? 이십사가 되겠지. 이렇게 이십사가 되겠고, 옆넓이라는 것은 요 부분이지. 옆에 있는 부분. 이 부분이 옆넓이가 되는데, 이 옆넓이는 요렇게 보면은 이게 이렇게 보면 하나의 커다란 직사각형이잖아. 그래서 이 직사각형의 가로가 십육, 세로가 십육이라고 볼 수 있고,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가로의 길이는 이 여기가 육이면 여기도 육이고 여기는 팔이고 여기가 십이면 여기도 십이니까는 결과적으로 이 커다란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이 밑면의 둘레와 같겠지. 육하고 팔하고 십을 쫙 펼친 거란 말이야. 육하고 팔하고 십 다 펼쳤으면은 길이가 이십사가 되겠네. 그래서 가로가 이십사가 되는 거고 세로가 십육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옆넓이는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십 한 게 이십사가 가로가 되는 거고 세로는 십육이 되니까는 <coughs> 곱하면은 삼백팔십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겉넓이는 아까 전에 구한 밑넓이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잖아, 두 개. 근데 밑넓이 하나가 이십사였으니까는 이십사 곱하기 이 더하기 이 옆넓이 나오는 거 삼백팔십사 더해주면 되겠다는 거지. 그러면 사백삼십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해 갔죠? 그래서 겉넓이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알아두면 편해요. 겉넓이 구하는 공식은 자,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인데, 옆넓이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하면 돼.
밑면의 둘레 곱하기 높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겉넓이 구하는 공식이에요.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 근데 옆넓이는 밑면의 둘레 곱하기 높이다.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 겉넓이 한번 구해보자는 거지. 이거 밑넓이 몇이야? 여기가 육이고 이게 수직이니까 사니까는 이거 밑변 높이니까는 이 밑넓이는 육 곱하기 사 나누기 이니까 십이가 되겠지. 이 넓이가 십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도 십이야. 그럼 십이 곱하기 이. 이게 바로 밑넓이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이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옆넓이. 옆넓이는 어떻게 구하라고 했다고? 옆넓이는 둘레, 둘레 곱하기 높이 하라고 했어. 둘레. 밑면의 둘레가, 밑면의 둘레는 오 더하기 육 더하기 오니까는 둘레는 십육이 되겠고 높이는 팔이 되겠네. 그래서 얘는 이십사 플러스 십육 곱하기 팔 하면 육, 팔에 팔, 사십팔 해서 백이십팔이 되겠지. 계산하면은 백오십이가 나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도 이거 밑넓이가 십이야. 근데 십이가 위아래 두 개 있어. 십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둘레 곱하기 높이. 둘레 곱하기 높이 하면은 둘레가 칠이고 칠이면 십사. 십사 곱하기 십사 곱하기 육이지? 십사 곱하기 육이란 말이야. 계산하면은 백팔이다 라는 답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원기둥인데 원기둥도 똑같아요. 어차피 원기둥이 됐던 각기둥이 됐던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는 똑같아. 얘도 바로 볼게 그냥. 이 밑넓이가 이 반지름이 사니까는 이 밑넓이가 십육 파이란 말이야. 사, 사, 십육. 근데 위아래 뚜껑이 두 개 있으니까 여기도 십육 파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밑넓이 곱하기 이는 끝난 거야. 이제 옆넓이 구할게. 옆넓이는 뭐라고 했어 선생님이? 밑면에 둘레 곱하기 높이라고 했잖아. 이 원의 둘레의 길이가 결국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랑 똑같다고. 그러면은 이 원의 둘레는, 원의 둘레는 지름 곱하기 파이니까 팔 파이 아니야. 그래서 여기가 팔 파이인 거고 여기가 높이가 구니까 여기도 구겠지. 그러면은 팔 파이 곱하기 구 하면 팔, 구, 칠십이니까 칠십이 파이가 된단 말이야. 더해주면은 백사 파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이해 갔죠? 자, 사 번에 일 번, 이 번 한 번 더 볼게. 이제 너무 쉽다. 밑넓이 사 파이 곱하기 이, 그러니까 팔 파이고, 그 다음에 옆넓이는 둘레 곱하기 높이니까 이 둘레도 사 파이, 높이는 사, 십육 파이, 둘이 더해버리면은 이십사 파이예요 라고 해서 얘기할 수 있겠지. 이 번 문제 똑같이 풀어볼 수 있죠. 그래서 직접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는 뭘 물어봤냐면은 부피를 물어봤어요. 부피는 겉넓이보다 더 쉬워. 부피가 겉넓이보다 더 쉬운 이유는 부피 구하는 공식은 그냥 밑넓이 곱하기 높이하면 끝이야, 부피는. 자, 이거 밑넓이 몇이야? 십육이고 높이는 육이잖아. 그럼 십육 곱하기 육 하면 구십육이다. 끝이지. 더 쉽지? 얘도 밑넓이가 여기가 삼, 삼, 구, 구 파이야. 높이는 팔이야. 부피 구하는 공식은 밑넓이 곱하기 높이야. 그냥 둘이 곱하면 돼. 칠십이 파이다. 끝난 거지. 얘도 똑같아요. 원기둥이 됐던 각기둥이 됐던 똑같다고. 요거 밑넓이가 직각삼각형이니까는 육, 팔에 사십팔, 이로 나누면 이십사고 높이가 십이니까 이백사십이 되겠지. 얘는 이게 반지름이 육이니까 이 넓이는 육, 육에 삼십육, 삼십육 파이가 되겠고 높이는 팔이 되니까 이백팔십팔 파이가 되겠네. 맞죠? 자, 여기도 전개해봤자 이게 밑넓이고 이게 높이란 걸 알잖아. 얘도 이게 밑넓이고 이게 높이란 걸 알잖아. 그럼 부피는 너무 쉽네. 밑넓이는 십이고 높이는 오니까 얘는 육십이다. 얘는 밑넓이가 구 파이고 높이가 육이니까는 구, 육에 오십사 파이가 되겠다. 이해 갔습니까? 자, 다음과 같은 사각기둥에 대해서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밑넓이 구하는 공식은 겉넓이, 겉넓이 다시 한번 얘기할게. 겉넓이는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야. 그럼 밑넓이는 지금 이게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야? 사다리꼴은 아랫변, 윗변, 그 다음에 높이가 사인 거니까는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아랫변하고 윗변 더한 게 십팔이고 거기다가 사 곱해서 이로 나눈 거잖아. 음, 십팔 곱하기 사 나누기 이니까는 십팔 곱하기 이랑 똑같겠네. 삼십육이 되겠지? 그래서 요 밑넓이 하나가 삼십육인 거야. 즉, 요 넓이가 삼십육이었던 거야. 요 넓이가. 요 넓이가 삼십육이었다고. 자, 그 다음에 옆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옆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옆넓이는 둘 높, 둘레 곱하기 높이라고 했어. 둘레 곱하기 높이, 둘레 곱하기 높이. 밑면에 둘레 곱하기 높이. 나 이거 둘레 알거든. 둘레 다 더하면 되잖아. 둘레는 육 더하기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십이가 둘레가 되겠고, 높이가 육이야. 응? 이런 식으로 둘레 곱하기 높이. 자, 옆넓이는 뭐라고? 둘레 곱하기 높이. 그럼 이거 다 더하면 얘는 십, 십육, 이십팔. 그럼 이십팔 곱하기 육이 되겠지. 이십팔 곱하기 육 하면은 백육십팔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백육십팔이 나오겠다는 거지. 그러면은 겉넓이를 구할 수가 있죠. 겉넓이 어떻게 구하면 돼요, 이제? 밑넓이가 두 개 있고 옆넓이가 하나 있는 거니까는 겉넓이는 이게 두 개 있는 거잖아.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으니까 삼십육 곱하기 이 하면 칠십이 더하기 백육십팔이 되겠지. 계산하면은 이백사십이야 라고 얘기하겠다는 거지. 자, 계속 똑같은 거 하죠. 원기둥의 겉넓이. 밑넓이 구하는 공식은 사 파이. 옆넓이는 둘레 곱하기 높이. 둘레도 사 파이, 높이가 오. 그럼 옆넓이는 이십 파이. 겉넓이는 이십사 파이라고 하면 안 되지. 왜냐면 밑넓이는 다시 한번 말할게. 밑넓이는 두 개가 있는 거니까 이게 두 개가 있으니까는 팔 파이하고 이십 파이를 더해서 이십팔 파이라고 얘기하겠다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 부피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밑넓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이 모양이 밑면이래. 이게 밑, 밑면이고 높이가 십이라고 했어. 그럼 밑넓이는 이거 구하라는 건데 이게 어떤 모양이냐? 이게 지금 요렇게 돼 있는 삼각형과 요렇게 돼 있는 삼각형 두 개를 합친 모양 아니야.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coughs> 밑변이 팔, 높이가 삼이니까 팔, 삼, 이십사에서 십이가 되겠고, 얘는 오, 팔에 사십인데 이십이 되겠지. 그럼 더하면 밑넓이는 삼십이가 되겠지. 높이가 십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삼십이 곱하기 십에서 삼백이십이에요 라고 끝내버리면 되는 아주 간단한 문제죠.
자, 원기둥의 부피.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알려줬어. 잘 봐. 어, 높이가 팔이고 부피가 이백 파이가 나왔대. 원의 반지름의 길이 구하래. 이 반지름의 길이가 뭔지 구하래. 자, 그러면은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는 이 원의 넓이는 x 곱하기 x 곱하기 파이란 말이야. 그럼 x제곱 파이가 밑넓이인데 거기다 팔 곱한 게 이백 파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 파이 파이 약분하고 x제곱은 팔하고 이백 나누면 몇 되냐? 팔 이십육에다가 사십, 팔 이십육에다 사십, 이십오가 되잖아. 팔하고 이백하고 나누면은 이십오 되니까는 x제곱이 이십오라는 거는 똑같은 거 두 번 곱해서 이십오 됐다는 거니까는 x는 오라고 얘기해야죠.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는 오이다 라고 얘기할게요. 자, 또 다음 다른 문제 봅시다. 어, 원기둥의 부피가 삼백 파이일 때 겉넓이를 구하시오. 부피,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 이거 밑넓이가 이십오 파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부피가 삼백 파이라고 했으니까는 이십오하고 삼백 나누면은 여기가 십오가 되겠네. 아, 네, 십오가 아니고 십이지. 그래서 여기가 십이라는 사실을 알아냈단 말이야. 그럼 이제 겉넓이 구하면 되잖아. 겉넓이는 여기도 이십오 파이니까 일단 밑넓이 두 개가 오십 파이고, 자, 옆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요거, 여기의 길이가 여기의 길이랑 똑같으니까 여기는 지금 십 파이지? 십 파이 곱하기 십이 하면은 옆넓이가 백이십 파이지. 그래서 오십 파이하고 백이십 파이 더하면은 답은 백칠십 파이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육 번 한번 봅시다. 어, 부피 구하라고 했는데 부피 똑같잖아. 부, 아, 밑넓이도 구하고 겉넓이도 구하고 부피도 구하라고 했지? 요거 잘 봐. 밑넓이는 결과적으로 여기가 백이십 도이고 여기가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인 이 부채꼴의 넓이야. 부채꼴의 넓이 알려면은 원래 원의 넓이를 알아야겠지. 반지름이 오인 원의 넓이가 이십오 파이였는데 그거를 백이십 도로 나눴다는 거는 삼백육십 분의 백이십, 즉 삼분의 일로 나눴다는 거야. 그러니까는 밑넓이는 얘네들이 곱한 삼분의 이십오 파이가 되는 거지. 삼분의 이십오 파이 나왔고요. 자, 부피부터 구할게. 부피가 더 쉽지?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여기다가 십 곱해버리면 끝나잖아. 그러면은 얘는 삼분의 이백오십 파이로 끝나죠, 부피는. 왜냐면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라고 했으니까.
자, 겉넓이는 이제 어떻게 구해야 돼? 겉넓이는 옆면을 구해야 되는데, 겉넓이가 조금 귀찮죠. 여기서 여기 둘레를 알아야 되니까 여기 호의 길이를 알아야 돼. 저 호의 길이는 원의 둘레를, 원주를 삼분의 일 한 거죠. 그럼 반지름이 오인 원의 둘레는 십 파이지. 그거 갖다 삼분의 일 했으니까는 이 길이는 삼분의 십 파이란 말이야. 자, 그럼 이 길이가 삼분의 십 파이면은 둘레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둘레가 십 더하기 삼분의 십 파이가 되는 거지. 십 더하기 삼분의 십 파이. 둘레 곱하기 높이가 옆넓이지. 이렇게 분배하면 어떻게 됩니까? 백 플러스 삼분의 백 파이가 돼요. 그럼 이게 옆넓이인 거지. 그럼 이 옆넓이에다가 아까 전에 밑넓이, 밑넓이가 두 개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개 있으니까 요거에 두 배면은 삼분의 오십 파이를 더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계산하면은 이게 삼분의 오십하고 삼분의 백 더하면 삼분의 백오십 파이니까 삼분의 백오십은 오십으로 약분되지? 그래서 오십 파이 되겠고 백은 여기 그대로 적으면 되겠네. 답은 그래서 오십 파이 플러스 백이다 라고 얘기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잘라낸 입체도형의 겉넓이하고 부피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부피는 그냥 큰 직육면체에서 작은 직육면체의 부피를 빼면 돼요. 큰 직육면체는 이게 오, 사, 오였으니까는 큰 직육면체의 부피는 오 곱하기 사가 밑넓이가 되고 높이가 오가 되니까는 오, 사, 이십에다가 백이 되겠네. 그 다음에 작은 애는 부피가 요 빨간 부분, 요 빨간 부분이라고 치면은 여기는 이게 여기가 사, 높이가 사고 얘는 사, 삼이니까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되겠네. 그러면은 사, 삼, 십이에다가 사십팔이 되겠습니다. 사십팔이니까 빼면은 오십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부피는 오십이가 되는 거야. 부피는 한마디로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예요. 그 다음에 겉넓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거 여기 구멍 뚫려 있는 건데, 겉넓이는 모든 면의 넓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얘는 그냥 그림이 구멍 뚫려서 복잡해 보이지만 결론부터 얘기하면 쟤는 그냥 요렇게 원래대로 멀쩡한 여기가 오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오 센티미터인 이 멀쩡한 직육면체의 겉넓이랑 똑같아요. 똑같다고. 왜 똑같냐면 잘 봐. 요 부분의 넓, 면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얘를 앞으로 요렇게 빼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메꿀 수 있단 말이야. 요 부분을 요렇게 메꿔서 여기다 이렇게 메꿔버릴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저 뒤쪽 부분은 요 앞쪽으로 메꿀 수 있는 거고, 또 여기 있었던 면 같은 경우에 이쪽으로 요렇게 빼면은 여기다 이렇게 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요 밑에 있었던 면을 위로 요렇게 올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메꿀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면들을 끌어서 다시 위에다 붙이면은 이 겉면에 안에가 속이 비어있든 안 비어있든 겉넓이는 신경을 안 쓴단 말이야. 선생님, 안에가 비어있는데요? 안에가 비어있다면 부피는 영향을 받겠지만 겉넓이는 겉에서만 본 거잖아. 캔콜라를 마실 때 니들이 그 캔콜라의 겉에 있는 그 겉면을 볼 때 안에 콜라가 들어있던 말던 무슨 상관이야. 차이가 없잖아, 겉에서 봤을 때는. 그게 겉넓이야. 그러니까 그냥 여기, 여기, 여기에다 이렇게 올려서 붙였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지고 나면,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나면 어차피 그냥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일반적인 평범한 직육면체랑 똑같다는 거지. 그럼 이거의 겉넓이 구하면 되는 거야. 여기 밑넓이 이십이고 이십 곱하기 이에다가 옆넓이는 둘레 곱하기 높이니까 둘레가 구 이십팔, 십팔 곱하기 오다 계산하면은 사십 더하기 얘는 몇이 되는 거야? 구십이 되니까 백삼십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백구십칠 쪽에 부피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자, 부피는 그냥 큰 구에서, 아니, 구가 아니지, 큰 원기둥에서 작은 원기둥의 부피를 빼면 돼. 이만큼 구멍이 뚫려 있는 거니까. 그럼 얘는 여기 반지름을 오로 잡고 여기를 이십으로 잡으면은 얘 같은 경우에 부피가 이십오 파이 곱하기 이십이야. 맞죠? 그럼 얘는 오백 파이가 되는 거고요. 얘는 저희가 팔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사란 말이야. 여기가 사고 여기는 똑같이 이십이야. 그럼 얘는 이, 사, 사, 십육 파이 곱하기 이십이 되는 거야. 그럼 십육, 이 하면 삼백이십이니까는 얘는 삼백이십 파이가 되는 거라고. 그럼 오백 파이에서 삼백이십 파이를 뺐으니까, 빼버리니까 답은 백팔십 파이가 되겠지. 그래서 부피는 백팔십 파이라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냥 부피는 빼면 돼. 자, 그럼 겉넓이는 어떻게 구할까? 잘 봐라.
겉넓이는 요거를 휴지심 생각하면 된다, 얘들아. 휴지. 지금 휴지가 요만큼 남아있다고 생각해. 휴지가 옆, 옆면으로 휴지가 요만큼 남아있어. 요만큼, 요만큼 남아있는 거야. 그리고 이 겉에도 휴지가 있겠고 안쪽에는 휴지심이 있겠지. 그럼 너네들이 구해야 되는 겉넓이는 뭐냐면 이걸 구해야 돼. 잘 들어. 이 위에서 봤을 때 이 요만큼의 휴지가 지금 위에서 봤을 때 요만큼의 휴지 심이 남아있는 거야. 도너스 모양이지. 그게 두 개 있겠고, 그 다음에 이 큰 원에, 아니 큰 원기둥의 옆면의 넓이가 지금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얘는 휴지심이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안에 휴지심이 있잖아요. 이렇게 두꺼운 종이로. 이 휴지심의 옆넓이도 이렇게 한 번 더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구멍 뚫려, 구멍 뚫려 있는 원기둥 같은 경우에는 겉넓이를 구하러 오면은 이렇게 구하면 돼. 도너스 두 개, 큰 원기둥의 옆넓이, 작은 원기둥의 옆넓이. 그럼 얘는 반지름이 오에서 반지름이 사인 원의 넓이를 뺀 거니까는 이십오 파이에서 십육 파이 빼니까는 구 파이가 되겠네. 이 도너스가 구 파이가 된단 말이야. 그게 두 개 있으니까는 십팔 파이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여기가 오고 이십이니까 옆넓이는 둘레 곱하기 높이니까 둘레는 몇이야? 십 파이 곱하기 이십이죠. 그러면은 이백 파이가 되겠고요. 작은 애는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이십이니까는 어, 둘레는 팔 파이지. 팔 파이 곱하기 이십이 되니까는 백육십 파이가 되겠네. 그래서 요거 세 개를 싸그리 다 더해달라는 거야. 그러면은 삼백칠십팔 파이야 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자, 회전시켜서 옆넓이, 겉넓이, 부피 구하래. 이게 너무 쉽잖아. 이거 회전시키면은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뭐야? 반지름이 이고 높이가 오인 원기둥의 옆넓이, 겉넓이, 부피 구하라는 거 아니야. 옆넓이 같은 경우에는 둘레 곱하기 높이니까 이 둘레가 반지름이 이니까는 얘는 사 파이고 높이는 오니까 옆넓이는 이십 파이 나오겠고, 겉넓이는 거기다가 요걸 볼게. 겉넓이는 거기다가 옆넓이에다가 밑넓이 두 개 더한 거니까 이 밑넓이 사 파이인데 사 파이가 두 개 있으니까 여기다 팔 파이만 더하면 되지. 이십팔 파이가 되겠고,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 이 밑넓이가 사 파이인데 거기다 오 곱하면 이십 파이야 라고 얘기하면 아주 간단히 풀 수 있는 문제야. 무슨 말인지 이해갔죠? 그렇게 해서 백구십팔 쪽까지 풀 수 있도록 할게요.